딩요죠. 공 만지는 다닐루. 보입니다. 슛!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교튜브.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스테판 커리옷입니다.
민교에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스테판 커리옷 레전드. 일단 밥 좀 먹겠습니다. 이 확실히 조국으로 돌아오니 조국의 음식이 너무 그리웠어. 아, 일단 거기서 못 먹었던 초밥 좀 먹을게요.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표식이가 상교일 언급해줬더만.
근데 아칼리 파란 색깔 약간 아칼리 이쁠 것 같긴 해요. 장막 딱 펼치면 DRX 적혀있고. 음. 아, 근데 제카의 이런 몸과 그런 걸 생각해봤을 때 사일러스인데.
악마농님 에드벌룬 열한 개 감사합니다.
아. 음.
DRX 승리 후 인터뷰에서 민규 상호 언급한 거 봤냐.
또 응원해주는 상호 형, 민규 형도 고맙고 그냥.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에도 혹시 정글러들이나 뭐 누구 롤드컵 우승하고 싶으면 말해.
못 보던데 어제 보니까 배달하던데.
홀리오님 열 개 감사합니다.
팀을 한번 해, 진짜 나랑.
보고 싶었, 예 이제 표식이 합방 못함 얼클대버림.
뭔 소리냐, 표식이 한국 오면 합방 때리기로 했는데.
이스큐님 에드벌룬 백 개 감사합니다.
임지금 침대 멍숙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우리 의형제 사이, 의형제 사이. 자, 샌프란시스코를 다녀온 역대급 김민교의 폼 보여드립니다.
이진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마스터 펀딩.
전판의 기점으로 시작이다. 뭐야? 이 새끼 존나 야비하게 swap하네? 사실 뭘 해도 상관이 없긴 해.
균형을
아이고. 아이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이런 개 말도 안 되는 인베는 뭐야?
퍼스트 블러드.
김민교 왼팔? 좋았어. 스무스하다. swap할래? 초가스? 어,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좋다. 좋다.
점
밀어주고? 아, 너무 아쉬운데? 진짜로 거기까지야? 까꿍 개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몰랐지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안 먹어져? 버그인가?
인간의 몸은 그보다 삼백 군데가
다이브 치고 싶긴 한데.
더 없지.
이거 죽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법도
여기서 김민교의 궁 아꼈던 판단이 빛을 보는 타이밍.
난 혼자도 깊은 모든 게 나올 거야.
그렇지. 죽자.
그렇지. 끝났어 게임. 그러니까 top 빅토르 하면 죽어야 돼. 그거 어떻게 이 긴 라인에 빅토르로 살아남나? 자, 이제 한 칸 나한테 띠롱. 완벽한 계산이라고 볼 수 있죠. 어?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
지장 없다고 볼 수 있고, 뭐 이 정도 핸디캡? 여기서 돈 더 먹으면 반칙이야. 족보가 많긴 하다. 뭐지 이거는?
라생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때쯤이면 너도 스킨 만드는 거 도전할 만하지 않냐.
아, 아 이걸 죽여 마라. 봐줄게. 봐준다. 가라. 아 이걸 죽여 마라. 이걸 죽여 마라. 아, 아. 자, 잡고 싶지? 잡고 싶어. 내가 왜 안 무빙 쳤겠니? 헤카림 왔다. 그렇지, 카림이 형.
저들의 묘비명은 주문으로
카림이, 어? 어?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형 복수는 했어 내가. 킬초 좋았다. 큰 그림. 그렇지, 헤카림.
전쟁은 지저분해.
큰 그림 좋았어, 킬초.
솜씨는 깔끔한데 말이야.
살고 싶어.
제압되었습니다.
No flash. 다음번에 눈 마주치면 뒤진다, 니달리. 괜찮니?
날 막겠다고?
헤카리마 또? 또 이상한 짓 하고 있어?
용기는 되지.
아니지? 카림이 형. 카림이 형! 아, 왜 그래? 카림이 형. 카림이 형 이상한 거 하지마. 내가 할게.
단도는 많을수록 좋지.
그건 인정. 어? 좋은데? 아, 아니 더, 아니 투망. 와, 이 새끼 죽방말이 없네. 케이틀린 새끼 그냥.
마법처럼 습니다.
봉박아. 봉박아. 아, 나 이 새끼 진짜 족같네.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어? 오히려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테러 차단. 안돼, 내 대포 제발요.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파괴했어.
뭘 봐 임마.
와, 이게 죽어! 씨. 말도 안 돼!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죽는단 말이야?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잡을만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았다, 이 개새끼.
처치했습니다.
하...
처형
내가 해볼게, 얘들아. 아니, 다시 뜰래? 이 새끼 미쳤나? 어? 잠깐만, 이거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아니, 나 벨트 썼는데 길막 당했네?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혹시 군더더기가 없다는 표현은 고칼리 플레이를 위해 태어난 게 아닐까?
아, 지나간 다음에 더블유 쓸려 했는데. 아, 벨트 쓴 다음에 연막 쓸려 했는데 길막 당해버렸네. 괜찮아요. Bottom 일단 막았고, bottom 밀고 싶지? 밀고 싶지? 내가 왔어, 이 새끼야. 밀고 싶지? 잘가. 어차피 못 살아. 풀 아껴라.
민교에게 은혜님 별풍선 열두 개 감사합니다. 민교야, 롤 한해 코마킹 떴는데 예전처럼 열망정 같이 나가는 거 볼 수 있냐?
잠깐만, 너 서포 대신이?
겨우 이 정도였군.
아, 까비 노플.
내 인생을 사는 법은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그렇지. 애쉬 노플.
만
자, 우리님들 괜찮아요? 우리님들, 우리님들 천천히. 살아만 있어줘. 살아만 있어줘. 됐어. 어그로 빼놨어.
평화롭게 잠
기다려, 나 존냐 뽑고 하자. 어, 잠깐만, 이거 근데 헤카림 지금 박는다는 마인드인데? 이 새끼 빠꾸 없다.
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정말 위협적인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어, 창 맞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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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뛴 다음에
진짜는 끝내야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가 이 새끼야. 어딜 미쳤나. 고맙다 제카. 롤이 뭔지 깨달아 버렸다. 덕분이야. 욕 먹으면 돼. 블루 가져와. 양심이 있으면 내놔라. 어머.
파이레파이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신속히
괜찮아? 어그로 다 빼놨어 얘들아! 살고 싶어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아니 이걸 아니 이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걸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아니 이걸. 괜찮아 괜찮아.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우린 이긴다. 아니 더 족버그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더 개족버그야.
적이 마무리.
아 답답하다 씨발. 이거 봉박이 없이 게임하고 있는 건데. 아 여기서 강등만 안 당하면 된다. 스무스. 난 스킬 쿨이 짧아 친구야. 넌 친구가 있구나. 근데 존나 귀엽네. 잘 가세요 개새끼야. 전멸을 그렇게 써?
퍼스트 블러드.
갖고 빨주? 이건 가오가 있지 집을 못 간다. 이걸 집 간다? 그건 하남자다. 죽여. 무빙. 귀엽네 그냥. 나는 안 가. 나는 안 빠져. 나는 뺄 줄 몰라. 오면 돼 그냥. 맛있게 해놔. 맛있게 만들어 놓게. 맛있게. 바로 쫄아서 닐라 도망. 근데 여기 와든가? 이렇게 바로 튀네.
뭐야 이거는. 무빙. 친구야 무빙. 뭐 평타전 뜰래? 스킬 던져봐. 스킬 던져봐. 다음. 다음 던져봐. 다음. 다음 던져봐. 다음 던져봐. 어머 안녕하세요.
하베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여기.
힐로 갖고 빨고. 아 나 이걸 못 맞춰. 어? 어? 오? 아니! 카리미 형 방금 뭐야? 폴짝? 그렇지. 죽어야지. 앙 맛있쩡? 고맙다 얘들아. 누가 캐리하는지 아는구나. 다 내가 만든 거야. 그렇지. 하나 뜯고. 무빙을 하란 말이야. 무빙. 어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나 스킬이 없어. 너무 신났지? 나도 조금 신났어. 둘 다 노플. 미드는 플래시 계산하기 쉽게 내, 나도 뺐어 그냥. 둘 다 노플이고. 어어 니마.
제압되었습니다.
블리츠님. 블리츠 형. 리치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닐라 합류 뭐냐 이거?
포탑을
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 왜 포탑이 나 때리지?
포탑이
지장 없긴 해요. 포탑이 나를 때리네. 어, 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링딩 동그랑 땡그랑. 어, 아니. 어, 어? 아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링딩 동그랑 땡그랑. 자, 얘네 바론이야, 설마?
처형되었습니다.
어? 바론 먹다 죽었. 잠깐만. 어, 씨발, 뭐야? 어, 이 새끼들 몰래 바론 뭐야? 와, 바론 씨 안 먹혀 있어갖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아니 여기 왜 나서스 형이, 아니 나서스 형이 왜 여기 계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둘 다 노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에서 걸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걸어야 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거 더 잡아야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마무리. 마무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그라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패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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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처구니가 없네. 와 아니 씨발.
끝.